로 스펠 뭐 들지? 카타 상대로는 점화 들어도 나쁘지 않긴 한데. 블츠, 탈리아, 카타. 카타 상대로 점화라. 약간 힐 들까? 힐 들자. 안전하게.
가실까요?
인베 오겠다. 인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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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베. 속박을 찍을지 이를 찍을지 고민을 하면 돼요. 여기서. 여기서 누가 끌리겠어? 탈리아 이 자식. 야, 블츠 여기 있잖아 이거. 얘네 선 넘는데 이거? 얘가 풀이 있거든요. 나이스, 야미. 텔까지 뺐다. 아, 이게 너무 느낌 없게 깔았는데? 저 뒤에다 깔았어야 되는데. 아, 이런 거 못 맞추고 맞추고가 좀 커가지고 차이가. 상대 심지어 도방 카타네? 요즘 카타는 그 인장을 사고 오던데 도방 카타는 이거 자존심은 버렸는데 카타요? 도방저로도 어차피 못 이기는데 인장 사서 날먹이나 하지. 그래, 탈리아 저거 먹고 있나 보다. 돌거북. <laughs> 어떡할 건데. 아니, 레드 못 먹었는데? 아니구나. 아직 안 쳤구나. 라인전 지옥이지 카타야. 이게 럭스란다. 오. 포션 그냥 먹어주고 Q. 갱을 오진 못할 텐데 영이. 평타만 쳐줘. 이거는 상대 순보로 피할 것 같으니까. 아랫 무빙 하면서 탈리아 레드 쪽 먹고 있으니까 여기 와드 대충 해주고 카타 노플에다가 노텔 생각하면서 W 이제 1렙 정도 찍어주고 순보를 저렇게 쓰면 맞아야지. 최대한 이. 아, 까비. 아, 이거 좀만 더 빨려 들어왔으면 잡을만 했는데 아쉽군요. 우선 라인 우선 빠르게 쳐줄게요. 이거 대포 버리고 갈 생각까지 해야 돼. 쟤는 노플이어서. 힐 주고 그냥.
나이스. 쉴드 다 주고. 잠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만나! 나이스.
적을 처치.
오, 이거지. <laughs> 이러면은 그냥 신발 인장 이렇게 사주고. 이래서 럭스는 뭔가 이 텔보다 이 힐이나 유체화가 좀 더 좋아 보여요. 힐 유체화 점화까지도. 어차피 사이드가 구리다 보니까 사이드를 가는 개념이 아니야. 그냥 최대한 라인전 쪽에 좀 비중을 많이 주면은 교전 약간 이런 쪽으로 꼭 이겨야 돼서 저 애들 그냥 카타 같은 애들 후반에 사이드에서 만나면 그냥 죽거든요. Q 2평? 2평까지만 해줘. 순보 거리 주지 말고. 대포 경험치 절대 못 먹게 해. Q만 쓰고. 대포 경험치 먹으면 죽는 거야 쟨. 순보 있고. 오케이. 대포 경험치 못 먹었죠? 여기서 다이브 치면서 죽이면은 돼요. 어떻게 죽이느냐. 상대방 플래시 있고 그냥 full Q 각을 보면 돼요. 거의 웬만하면 원콤 날 것 같아서 이제는. 근데 굳이 안 잡아도 되긴 해. 이렇게 나오면은 죽어야지. <laughs> W 타기 전에 그냥 속박 맞춰가지고 한 칸 채굴해주고 살짝 아래, 이때 아래 무빙 치면서 각이 나온다 싶으면 바로 뛰면 되는 거고. 각 나올 것 같죠 지금? 선신발이에서 빨라 이거. 예, 시야만. 점멸 Q각을 보면 돼요. 예, 핑크 박아두고 우선 이놈 잡아주고 한 마리 죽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선 근데 걔도 오고 있긴 해. 카타도. 여기까지 해주고 미드 가면 또 라인 땡겨지죠. 이제 블츠가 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조심해줘야 돼요. 풀도 빠졌기 때문에. 이런 데서 그냥 살짝 속박각 봐주면서. 아, 절대 안 죽거든요. 힐도 있어요 어차피. 힐도 있어요. 힐도.
전장의 지배.
힐 써주고. 아! <laughs> 탈리아 궁은 좀 이러면은 그냥 아기를 가도 되긴 하는데 아기 가주죠. 이거 돈이 딱 되니까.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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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할만한데 이거? 블츠 풀 생각해야 돼 근데.
우주의 계획을 이해할 수
가자고. 우선 궁각이 예쁘게 나오니까 세 번 긁어줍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싸우러 온다고 이걸?
학살 중입니다.
잠만.
제압되었습니다.
필 없는데 나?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드 같은데? 오, 와드였구나. <laughs> 제발요. 잡아 이놈. 어? 슛? 아, 안 죽겠다 이거. 아, 죽을만한데? 아, 아기라. <laughs> 이거지. 이게 바로 아기지. 이런 것도 어차피 bottom wave 박힐 때까지 좀 걸리니까 미드 살짝 보면서 여기서 속박각 봐주시면 돼요. 이런 데서 타워 칠 수도 있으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맞았다. 아, 저걸 못다? 이러면 다시 bottom 가지고 저런 건 그냥 깔끔하게 무시하고 우선 밀 걸 밀어주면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차피 쟤네 턴 좀 많이 overturn 쓴 거여서 이제 살짝 다 가주면 되고 자기 할 거 다 하고
적이 학살 적을
이긴 거 같은데? 나르가 공 박으면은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아, 칼각공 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고 이런 데서 또 속박각 봐주시면 돼요.
중입니다.
먼저 시야 먹어둔 다음에 탈리아 이쪽으로 오고 있고 잡은 거 같은데?
미쳐 날뛰고
이렇게 이러면 그냥 원컵 나. 이제는 돈 1600원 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물몸 두 마리는 이제 다 원컵 나기 때문에 top 그냥 웨이브 보니까 약간 좀 애매한 웨이브니까 그냥 버리고 살짝 가운데로 가면서 얘네가 나오면 미드 쪽으로 가고. 근데 이거는 좀 별로 약간 구도가 안 좋아 보이는데
제압되었습니다.
굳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왜 자꾸 뭘 하려 하지? 잡을만한데 앞에?
도저히
<laughs> 궁각만 살짝 봐주고. 맞아요. 뭐 싸움의 민족들이네. 이런 것도 속박? 이건 솔직히 궁 안 써도 돼. 그냥 이거 잡아주고 궁은 요네한테 최대한 쓰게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
저 쉴드 딱 빠졌을 때 잡아주고. 뭐해 너. 저건 그냥 죽으라. 이렇게 밀어넣고 카타가 받을 때 바로 미드 가가지고 한타각을 봐주시면은 이건 궁만 지원해주고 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죽니?
전설의
Q 3초. 와, 이게 공타죠? 요네 어딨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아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. 속박으로 한 턴 살아주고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으로만 살짝 해주고 빼야돼 이건. 뭐야 이거. 예. 잠깐만, 이거 요네 프리 쓰면 살짝 위험한데? QE만. 오! 도망쳐. 그리고 상대방 아래쪽에 싹 다 인원 쏠렸으니까 아, 이쪽에서 낚시하려 했는데 나 밴시인데? <laughs> 메자이를 갔으면 좀 더 좋았는데 이미 지금 가기엔 좀 늦은 것 같긴 한데. 바론 친다니까 이 바론 칠 때 럭스 위치 잘 보세요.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쪽 아펠이나 탈리아 한 대 맞춰줘야 돼 여기서. 이렇게 못 맞췄고. 뭐 안 되나 이거? 우선 지우지 말고 공 3초. 우선 QE 써주고 죽을만해요 이거는. 그냥 죽더라도 오! 잠깐만 이걸? 아! 바로 먹긴 했다. 죽더라도 그냥 최대한 딜하면서. 이 럭스라는 챔피언도 존야 밴시 두 개 다 가야 되는 챔피언이어가지고 웬만하면 가시는 게 좋아요. 제 소레이 피파는 뭘 가든 존야 밴시 섞어도 딜 잘 나와서 최대한 생존 위주로. 여기도 뭐 있는데 맞춰주고 이런 거 그냥 궁 써도 돼. 악이어서 쿨이 금방 돌기 때문에. 아니 제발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부터
학살 중
휴. 제리가 그냥 박치기 공룡인데? 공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딜 봐라. 이거 아펠 어디 갔냐 머리? 아펠의 머리가 사라졌는데? 이런 데서 상대방 시야 안 보이는 데서 Q 날려주고. 아, 바로 터트렸으면 안 돼. 존야를 생각도 못했네. 평타로 잡고. 데캡 사오자 이거 그냥. 이 주문력 479에서 749, 809.
제압되었습니다.
주문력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.
적을 처치.
실화냐 또 싸우고 있는 거? 이거는 살짝 평타 한 대 정도만 이러고. 얘가 그냥 QE 궁이 빠지면 그냥 바보 챔피언이어서 스킬 빠지면 그냥 뒤에 가만히 있는 수밖에 없어요. 쉴드 씌워주면서. 타워 밀 때도 여기에 있으면 돼요. 이런 데서 속박각 봐주시면 돼요. 이런 거 나오거든. 이런 애들 뻥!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거든.
이렇게 혼자 게임해준 럭스도 이렇게 혼자 게임 가능해요. 이런 것도 그냥 E 먼저 깔아두고 속박? 아, 잡은 건데. <laughs>
게임
굿미드. 우리 팀 너무 신나는데? 딜량은 뭐 무조건 1등일 것 같고.